자, 안녕하십니까. 얼굴처럼 깨끗한 방송하고 있는 털형 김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실전 근육 훈련이죠. 우리 실전 근육 훈련의 파트너가 돼줄 우리 상민 코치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지금 데드포인트 코치로 맡고 있는 전상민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약간 쑥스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순수한 남자?
<laughs> 자, 오늘은 실전 근육 훈련. <clears throat> 우리 맨날 좀 했던 그런 훈련이죠.
그쵸, 그쵸.
레슬링이나 격투기 하시는 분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될 부분이에요. 가만히 있는 것들을 드는 것보다 사람을 들면서 훈련하는 게 레슬링과 그런 투기 종목에 조금 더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엘리트 레슬러들이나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많이 하는 그런 트레이닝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허리, 그 다음에 하체 근력에 진짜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 자, 운동하시는 분이 뒤에 가서 이렇게 그립을 이렇게 꽉 잡아주시고요. 받아주시는 분이 그립 위에 손을 딱 얹어서 이렇게 딱 안정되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들고, 야, 너 몇 킬로냐? 아우, 야.
네, 68입니다. 60.
야, 68밖에 안 나가는데 이렇게 무거운 것 같지? 좀 이게 짧고 굵어서 그런가? 자, 오케이. 여기에서 이제 사이드 쪽으로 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허리 펴고 다시 우이야 으이야 오샤. 오케이. 자, 돈 내세요 이제. 우리 놀이기구 탔으니까 돈 내세요 빨리. 자, 네가 해. 자, 야, 상민아, 관장님 저기 던지면 안 된다.
알겠습니다.
바닥으로.
예.
내가 너 괴롭혔던 거 없잖아, 그지? 짧고 굵어서 그런가? 자, 준비 시작. 오씨, 오씨. 여러분들 요거를 하시면 이쪽으로 넘어가는 찰나에 상대방을 잡아줄 때 그 버티는 힘에 근력 운동이 진짜 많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저는 아시다시피 저는 힘들어서 지금 숨 차는 거 아니고요. 지금 말을 많이 해가지고 숨 차는 거지 이게 힘들어가지고 숨 차는 건 아니에요. 그죠? 이쪽으로 좀 와보세요.
맞죠, 맞죠.
한국진 이거 우리 몇 개씩 하죠?
이거 보통 20개에서 30개 정도 합니다.
20개씩 한 3세트에서 5세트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그런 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하면 진짜 나중에는 그 수플렉스 있잖아요. 수플렉스로 던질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뒤에 백에서 여기서 퉁 튕겼다가 우리는 이렇게 갖고 왔지만 여기에서 이제 뒤로 던지는, 네, 뒤로 빵 던지는 그림이 나오는데, 자, 코치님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우리 코치님이 아직 몸이 안 풀리셨기 때문에 자, 보조 매트를 깔고 피디님 여기까지 나오나요?
네, 나옵니다.
네, 날아가는 거 잘 나오겠죠? 이렇게 튕긴 상태에서 원래는 이렇게 놨단 말이에요. 근데 이 빵 위로 튕기는 거를 여기에서 뒤로 뒤로 이렇게 던져버리면, 네, 이런 훈련을 하는 거예요. 사실 MMA에서도 서서 이렇게 백을 잡는 경우가 많은데 잡고
편안하네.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실전 근육 훈련 우리 상민 코치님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렸고요. 같이 파트너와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 개씩?
20개 3세트씩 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개씩 3세트 혹은 15개씩 3세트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있는 훈련, 그 다음에 재미있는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